자, 이 박수를 치게 되면 같이 합니다. 박수를 치면 따라하세요. 박수를 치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몸의 온도가 상승해서 질병을 예방한다. 그러면 많이 쳐야 돼요. 더 많이 쳐야 돼요. 더 많이 쳐야 돼요. 자, 떡박수, 떡. 떡, 떡. 자, 송편 만들어, 송편. 떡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찹쌀을 물에 담갔다가, 빻아가지고, 그렇죠? 그래, 물에 담갔다가 쌀을 건져서 빻아야 돼요. 그냥요. 그렇지. 방아로 빻아서 쪄가지고 그걸 다시 또 인절미는 이제 매로 쳐야 되죠. 매로. 그래가 주물러야 되잖아. 주물러가 고무를 붙여. 어? 아니, 어릴 때 엄마 내가 많이 했어요. 이거 절구통에다 막 찌주기도 하고 비빌방아에다가 동생하고 찢다가 동생이 힘이 없어가지고 막 이게 다시 내려가 엄마 손 다친 줄 아는데 그래도 엄마들은 기술이 좋아가지고 안 다치네요. 안 다쳐요. 지금 생각하면 엄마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 또 손에 떡이 붙으면은 옆에 물 묻혀가지고 또 이렇게 해주고 또 탁 찍어. 그래가 또 떡매로 붙이죠. 네? 그렇죠. 떡. 그래가 이제 다 쳐갖고 떡판 위에다 올려놓고 주물러야 되죠. 자, 떡 합니다. 자, 조물, 조물, 짝, 짝, 오물, 오물, 짝.
쪼물짝 꼬물짝 꼬물꼬물짝.
어떻게? 아, 비벼야 돼? 아직 더 주물러가지고. 이거 주물러야. 주물러가지고 반죽이 아주 골고루 잘 될 때 이제 주물러갖고 하는 거죠. 자, 오물오물 짝짝, 조물조물 짝짝 맞아, 조물조물 짝짝, 오물조물이 맞아. 자, 오물오물 짝짝, 조물조물 짝짝, 자, 막자, 오물오물 시작. 오물오물 짝짝, 조물조물 짝짝, 오물짝, 조물짝, 오물조물 짝짝. 아, 떡 많이 해봤네. 자, 요거를 박수를 이렇게 치지 않고 크게 쳐요. 손을 이렇게 짝짝 펴서 해야 돼. 그래야 뇌로 운동이 가는 거예요. 신경이 가서 뇌 세포가 건강해지고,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은, 운동 안 한 사람에 비해서 치매 걸릴 확률이 80%가 낮아진대요. 그럼 열심히 해야지, 떡을. 자, 어물어물 시작! 어물, 어물, 짝, 짝, 조물, 조물, 짝, 짝, 어물, 짝, 조물, 짝, 어물, 조물, 짝, 짝. 자, 요거는 이제 서울 버전이야. 충청도 버전. 충청도는 어떻게 해요? 말이 느리잖아. 자, 충청도는 오물이여유, 오물이여유, 짝. 조물이여유, 조물이여유, 짝. 자, 오물이여유, 짝. 조물이여유, 짝. 오물이여유, 조물이여유, 짝. 충청도 느려가지고 그런데. 자, 충청도 떡박스 준비하면 또 갑니다. <laughs> 자, 충청도 떡박스 준비!
자, 오물이여유 시작. 오물이여유, 오물이여유, 짝, 짝. 조물이여유, 조물이여유, 짝, 짝. 오물이여유, 짝. 조물이여유, 짝. 오물이여유, 조물이여유, 짝.
짝.
잡어요.
잡서유 다 했어요.
맛있었어요.
잡서유.
맛있을 거예요? 어이, 바로 충청도 사람이 돼버렸어. 그럼 이제 전라도는 전라도만.
오물이랑 깽.
아이, 전라도 신랑이 전라도, 신랑이 전라도 나와, 전라도. 예. 자, 오물이랑 깨, 오물이랑 깨, 짝! 짝. 조물이랑 깨, 조물이랑 깨, 짝! 자, 시작. 오물이랑 깨, 오물이랑 깨, 짝! 짝. 조물이랑 깨, 조물이랑 깨, 짝! 짝. 오물이랑 깨, 짝! 조물이랑 깨, 짝! 오물이랑 깨, 조물이랑 깨, 짝! 짝. 떡!
드시기요.
잡수랄게요. <laughs> 그럼 경상도에 우리는 이 경상도는 뭐라 그래요? 어?
떡이노 떡이노 아니다.
아니, 떡이노는 맞아. 떡이노는 일본 거야, 일본 거. 자, 자, 뭐라고 해야 돼? 자, 어? 떡. 경상도, 어?
뭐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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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카노.
어머니라.
오물이라 카노 조물이라 카노.
어? 어머니사, 어머니사, 짝, 짝. 자, 자, 시작. 경상도, 시작. 어머니사, 어머니사, 짝, 짝. 저머니사, 저머니사, 짝, 짝. 어머니사, 짝. 저머니사, 짝. 어머니사, 저머니사, 짝, 짝. 떡.
잡수소.
뭐라 카노?
잡수소.
아버지 밥 먹으라. 그럼 떡 먹으라. <laughs>
아, 떡 먹어라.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디 있어? 우리나라 다 했어요? 그러면 이제 제주도. 아, 제주도는 망했고. 자, 그럼 일본으로 가, 일본. 자, 일본 말을 어떻게 해야 돼? 일본 말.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 일본 말로 하시네. <laughs> 자, 일본 떡박스 떡식기! 아니다. 떡이나! 합니다. 자, 일본 떡박스 준비하면 떡이나! 자, 일본 떡박스 준비해!
떡이나.
아, 일본은 그 한국말로 하면 떡이나! 안세. 일본은 떡이나! 이래. 떡이나! 어머니야! 어머니야! 자! 자! 그래. 자, 일본 떡박스 주면 떡이나! 자, 자, 일본 떡박스 준비해!
떡이나.
자, 어머니야! 어머니나 시작! 어머니나! 어머니나! 자! 자! 저머니나! 저머니나! 자! 어머니나! 자! 저머니나! 자! 어머니나! 저머니나! 자! 떡!
떡하니까 배고파요.
아이고, 벌써 또. 그래서 자, 이 박수를 이렇게 치면은 좋은데 박수만 오래 치니까 안 좋고. 자, 이 손을 움직이 따라하세요. 손을. 자, 같이 해봐요. 남한대와 다운차면은 우리 모두가 지금 이것을 왜 하냐면은 머리가 똑똑하라고 하는 거니까 열심히 해야 돼요. 자, 손을 다 따라하세요. 손을 잘 쓰면 머리는 물론이고 건강이 좋아진다. 파이팅! 얼씨구 잘한다. 해보자. 아무도 안 하네. <laughs> 그래서 하는 거니까 열심히 해야 돼요. 자, 따라서 하면 가자. 손 위로!
자, 만세 불러. 손이 안 올라가면 임신했는가 사진 찍어볼 거예요. 자, 아래로! 목소리를 크게 해야 좋아. 목소리를 크게 하면 다른 사람보다 건강하게 5년을 더 살아, 5년. 자, 손 위로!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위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 위로, 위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아, 위로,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위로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밖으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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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자, 너무 잘했어. 자, 이번에는 저하고 반대로 대학교 수준이에요. 대학교 수준. 자, 저하고 반대로 해요. 내가 위로 하면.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자, 반대로. 자, 아래로!
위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밖으로
속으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위로 아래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내리려다 올렸다! 박수, 박수. 아, 너무 잘했어. 자, 이번에는 이제 태권도. 자, 일본하고 저쪽에 중국하고 우리나라를 뭘 자꾸 뺏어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태권도를 잘하면 안 내려와. 왜 안 내려오는가 했더니 우리나라 사람은 뭐 앉았다 서도 죽었다 살고, 자로 들어가서도 죽었다 살고, 아이고 죽겠다 하고 들어갔는데 아침에 보면 또 살아나오고, 그래서 죽이도 살리니까 아무도 안 쳐들어온대요. 그러니까 자, 때려잡아. 자, 태권도. 자, 준비하면 하! 합니다. 태권도 준비! 하! 자, 찔러 하면 하! 손바닥 주먹으로 하지 말고 지기지는 말아야 돼. 자, 질러! 여기 야를 하면 싸움 나. 자, 하! 해야 돼요. 하 한 번에 200만 원이야. 자, 질러! 질러! 두 번 질러! 아이고, 잘한다. 자, 기합을 크게 해야 돼, 기합을. 그러면 이 뱃속에 있는 나쁜 게 다 빠져나와요. 자, 질러! 그렇지! 큰 소리로. 자, 질러! 두 번 질러! 아이, 잘했어요. 크게 하면 좋아. 크게 하면 이 배때지. 뱃속에 있는 나쁜 거 다 나. 자, 이번에는 세 번. 자, 질러! 야, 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바깥에 게 주먹, 안에 건 펴.
주먹?
자, 바깥에 게 주먹, 안에 건 피고. 이제 주먹으로 완전히 부숴야 돼. 자, 질러 하면 하! 합니다. 질러! 두 번 질러! 아니, 막, 두 개 다 주먹이야, 지금. 안에 거는 바꾸지 나도 틀렸어. 자, 질러! 지금 주먹을 막 치고. 이거 안 만지도 돼. 이거 잘 있어. 자, 두 번 질러!
왜 한 번밖에 안 해요?
자, 세 번 시작!
저 알아, 지금 주먹이지 뭘 바꾸지.
세분하게 막 나오라 해.
자, 손 털고 하하하하 웃어주세요. 아하, 잘한다. 예. 자, 따라서요. 저를 따라서 말을 해야 돼. 자, 따라서 해. 말을. 우리 뇌는, 우리 머리는 말에 지배를 받는다. 좋은 말을 하고 웃으면 뇌가, 머리가 즐거워한다. 잘한다. 좋다. 얼씨구 좋다. 지화자 땡이다. 기분 좋다. 좋아진다. 머리가 맑고 건강해진다. 아이 좋다. 참 좋다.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지금 계속 좋아져요. 머리가. 그래서 좋아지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자, 고향의 봄 노래를 합니다. 자, 입을 따라서요. 입을, 혀를, 입술을 움직이면 머리가, 뇌가 건강해지고 예뻐지고 알통이 생긴다. 잘한다. 자, 이걸 잘하면 혀를 많이 움직이죠? 해보세요. 시작. 아따, 그건 잘한다. 그건 잘한다. 자, 그 다음에 애가 둘을 분다고 하지. 둘. 비 올라고 하면 애가 어때? 어린애가. 어린애가 가재버금을 내고 이러면 비 온다고 그래. 자, 이것도 한번 해봐요. 자, 시작. 이거 안 된다. <laughs> 이거 안 된다.
이건 하면 안 되겠다.
안 돼. 30대도 안 되는 사람은 안 돼요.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안 되는 분들이 있더라고. 어느 사람은 이걸 잘하는데 어느 사람은 이걸 못해. 자기 해바라기인데 안 떨려. 한번 해봐. 자, 첫 번째. 시작. 아이고, 이거 우리 엄마는 나. 누구나. 이런 건 목소리 큰 사람이 잘해요. 자, 이번에는 해봐. 시작. 아이고, 아, 잘했어요. 자, 이걸 잘하면 노래를 잘해, 노래를. 자, 나의 살던 고향은. 하나, 둘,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스톱! 스톱! 자, 입만 울리면 뇌가 17%뿐이 안 좋아져요. 손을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뇌가 45%, 49%가, 50%가 뇌가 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 반짝반짝 해봐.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짝, 짝. 자, 시작. 반짝반짝, 짝짝. 왼쪽으로 짝짝. 가슴, 가슴, 피고, 피고, 짝짝, 짝짝. 자, 같이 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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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해봐요. 자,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접고, 접고, 피고, 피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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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재밌어요? 자, 다시 한 번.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짝, 짝, 짝. 자, 나의 살던 고향은. 하나, 둘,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나비 진달래 울긋불긋 100원짜리 흰동네 구석에서 젊은 내가 그립습니다. 화이팅!